전통적인 일반 드릴은 구멍을 뚫을 때 여러 번 왕복 작업을 해야 하고 진동이 심해서 손이 저릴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 제품은 독일 군사용 텅스텐 스틸 합금 소재로 만들어져 3초 만에 10cm 두께의 강철판을 뚫을 수 있습니다. 마치 젓가락으로 두부를 찌르는 것처럼 가볍고 편리합니다. 독일 산업기술부서의 전문 추천을 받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모든 드릴이 울산에 위치한 100년 전통의 공장에서 고온 담금질 공정을 거쳐 생산되며 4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숙련된 장인이 수작업으로 제작합니다. 경도는 시중의 전통 드릴보다 5배 이상 높습니다. 십자 산알 디자인은 매우 날카롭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확한 위치 설정이 가능해 어떤 소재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으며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1초 내에 파편을 배출하며 뚫린 구멍은 매끈하고 깨끗하며 긁힘이나 흠집이 전혀 없습니다. 작업 효율이 200% 증가하며 연속으로 10시간 작업해도 손이 저리거나 아프지 않습니다. 유리에서도 한 번에 완벽하게 구멍을 뚫을 수 있으며 가장자리가 매끄럽고 균열이 없습니다. 실내 장식용 전용 타일에서도 유약이 손상되지 않으며 남은 대리석판도 두부처럼 쉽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벽, 스테인리스, 주철 등 이전에는 어렵게 느껴졌던 모든 재료가 이 제품 앞에서는 쉽게 뚫립니다. 3, 4cm 두께의 강철도 쉽게 뚫을 수 있으며 실제 테스트 결과 연속으로 300번 구멍을 뚫은 후에도 날끝 부분에 마모나 손상이 전혀 없으며 20년 사용해도 처음에 날카로움을 유지합니다. 이제 이 드릴 세트로 집에서 필요한 모든 드릴 작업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목공, 실내 장식, 가구 조립, 야외 수리 등 모든 작업에 적합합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제조사 특별 할인 행사로 2세트에 38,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제품의 품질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지 전액 보상해드립니다.